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갑자기 자신의 스케줄에 대해 언급 이유? 힘든데, 심리적으로, 무슨 일이야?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최근 자신의 스케줄에 대해 언급했다. 지난 이십사일 오후 공개된 웹예능 플레이히스토에서 이찬원은 저도 많지는 않지만 고정 프로그램이 네 개라고 밝혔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콘서트가 지금 밀려있다. 그런데 언젠가는 콘서트도 병행해야 한다라며 자신의 스케줄에 대해 설명했다. 동시에 그는 육체적으로 힘든데 그게 가끔씩 심리적으로 동시에 다가올 때가 있다라고 고백했다. 이찬원의 이야기를 듣던 김숙은 이를 핑계로 나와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에 이찬원은 그래서 지금 너무 좋다라며 캠핑 콘셉트의 플레이히스토 방송에 대한 만족을 표현했다. 또한 이찬원은 채연옥의 빗물을 캠핑에서 듣기 좋은 노래로 추천했다. 그는 노래를 직접 불러준 뒤 비가 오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다. 미스터트롯 최종 삼 위를 차지한 이찬원은 플레이히스토를 비롯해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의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 중이다. 또한 미스터트롯 톱 육 멤버들의 콘서트도 예정돼 있다. 다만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미스터트롯 서울 콘서트 등은 일정이 연기되고 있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방영된 티비조선 화요청백전 오 회에서 이찬원은 자신만의 엠씨상에 더욱 가까워진 안정된 진행 실력을 선보였다. 화요청백전 다양한 분야의 게스트들이 청백전 구도로 대결을 펼치는 팀 버라이어티 게임쇼다. 현재 이찬원은 티비조선의 새 버라이어티 화요청백전으로 첫 엠씨에 도전 중이다. 이찬원은 어려서부터 꿈꿔왔던 엠씨 자리인 만큼 나만의 매력으로 새로운 엠씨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엠씨 도전 출사표를 던진 바 있다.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은 대본 없이 즉흥으로 펼쳐지는 운동 대결의 흐름을 짚어 매끄럽게 정리했다. 특히 릴레이로 펼쳐진 요절복통 레이스에서는 선수들을 따라 뛰어가며 전문 캐스터 못지않은 중계를 하기도 했다. 심판 역할을 해서 운동회라는 프로그램의 콘셉트에 맞는 진행을 한 점도 눈에 띈다. 게임 중 반칙의 의혹이 제기되자 박명수에게 옐로 카드를 꺼내든 이찬원. 박명수는 그의 판정을 거부하며 오히려 심판 이찬원을 제압해 큰 웃음을 선사했다. 또한 이찬원은 공정성 안에서 웃음을 함께 뽑아내는 역할도 해냈다. 실제로 견우와 직녀 게임에서는 제한 시간 내에 미션을 마치지 못한 선수들에게 몰수패, 콜드게임 등을 선언하며 모레노 주심급의 단호함을 선보였다. 또한 찬또 위키다운 출연자 파악 능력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했다.
이번 주에도 그는 스포츠스타 양준혁, 박정우에게 맞춤 질문을 하며 게스트를 빛냈다. 그리고 엠씨 이찬원의 진가를 높여주는 가수 이찬원의 등장은 이찬원만의 엠씨상의 정점을 찍었다. 그는 마리아가 진또배기를 부르자 이에 합류하며 여자 키로 노래 일부를 소화하기도 했다. 가수이자 스포츠 중계인 그리고 엠씨를 꿈꿨던 이찬원의 꿈이 화유청백전을 통해 동시 상영되고 있다. 앞으로 엠씨 이찬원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이유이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